자, 첫 번째 밑줄 들어갈게요. 똑같이 반복되는 거네. 무슨 어법?
중간 콤마.
네, 문장 중간 콤마 ing 밑줄 어법이요. 자, 지금 중간 콤마 ing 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반복해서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장 보자. A cell is born. 자, 일단은 중간 콤마 ing여서 여기를 잘랐을 때 콤마 ing 콤마 ing를 확인한 결과 없어요. 빨리빨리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과정이 뭐였죠? 콤마 앞에 잘라서 완전한 문장이면 됐었죠. Is born. 수동태 문장으로 쓰였어요. 쌤 말 이해가니? 그럼 어차피 as a twin, as a twin 한 쌍둥이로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럼 when 이하는 또 뭐가 돼? 부사절. 그러니까 필요가 없는 부분이잖아. 완전한 문장이니까 이때 중간 콤마 ing는 뭐라는 결론이 나온다? 똑같아요. 부대상황 분사구문이요. 그럼 부대상황 분사구문으로 쓰인 produce라는 동사는 타동사야, 자동사야? 뭐뭐를 생산하다, 만들어내다는 타동사. 타동사가 ing로 쓰였네요. 그럼 뒤에 뭐가 있어야 돼요? 네, 목적어 명사 있나요? 네, two daughter cell. 두 명, 둘 딸의 세포들. 명사 있지요? 그래서 produce가 만들었고. 자, 이제 이 번 밑줄이요. 오랜만에 나왔네요. 이 번 밑줄은 무슨 어법이에요? 문장 끝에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죠?
네.
문장 끝에 비동사의 밑줄이 쳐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숨겨져 있는 뭐와의 구분?
대동.
네, 대동사. 일반 동사를 대신해서 만든 대동사 do와 구분을 하시오라는 문제라는 거. 됐나요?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한 해법, 이거에 대한 해법은 어디에 있어요? 당연히 앞부분에 쓰인 동사를 보셔야죠. 특히 정동사 위주로요. 내 말 이해가죠? 왜, 왜 정동사 위주로 봐야 될까? 얘 주어 다음에 얘가 정동사 자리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음. 어, 여기 볼게요. Each daughter. 각, 우리 뭐 하는 거였지? 정동사 하는 거였지? 자, 각각의 딸 세포가 is. 일단 is 나왔어요, 정동사. 더 작다. 뭐보다? Than the mother cell. 엄마 세포보다도. 완전한 문장 나왔죠? 맞아요? 그리고 except for unusual case. 뭐가 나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부사구가 나왔어요. 그럼 괄호를 묶을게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자, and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괄호를 묶었어요. 그럼 and 앞에가 완전한 문장, 뒤에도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돼야 되겠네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each 각각은 grows 성장하고 자란다. 자, 이제 until 나왔네요. 됐어요? until은 until은 접속사야, 전치사야? 둘 다 쓰입니다. 근데 지금 until 다음에 it becomes, it becomes 주어 나왔고 얘가 동사 나왔지요? 그럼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때 until은 뭐로 쓰인 거예요? 접속사로 쓰였지요? 자, 그것이 자, <clears throat> as, as 동등 비교 나왔네요. 그죠? 엄마 세포가, 엄마 세포가 비동사인 것만큼 크게 될 때까지 각각은 성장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때 동사는 뭐를 대신해서 받은 거예요? becomes를 대신해서 받은 거예요. 그쵸? 자, 여러분들 이거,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becomes를 대신해서 받은 비동사거든요. 근데 어떤 학생이 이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 become 동사는 일반 동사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데 become 동사는 비형 동사예요. 꼭 명심하세요. 알았어요? 그래서 낸 문제예요. 이 문제가. 만약에 니네가 이거 become 동사를 비형 동사로 확인하지 않고 그러니까 일반 동사, 자동사나 타동사로 확인을 했다고 한다면 얘는 작살나야죠. 쌤 말 이해가요? 그래서 얘는 맞는 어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엄마 세포가 크, 컸던 것만큼이나 크게 될 때까지 각각은 성장한다. 이런 식으로 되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 할 거 다 하고 있네요. 그죠? 웬만한 거 다 나오고 있어요. 밑줄, to부정사 밑줄법도 나왔죠. 그냥 중간 아이엔지도 나왔지. 규칙동사 ed 밑줄법 나왔지. 병렬 구조 나왔지. 거의 다 다 나오고 있잖아요. 대명사 밑줄법 나오고요. 그쵸? 어, 여러분들은 이제는 뭐 더 이상 뭐 선생님한테 배울 게 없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스님이 되면 어떨 것 같으냐? 아, 나 있잖아. 진짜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스님 말고 솔직하게. 나 교회 목사님 한번 해보고 싶어. 진짜로 한번 해보고 싶어. 그 사람들한테 많은 감동을 주고 싶어. 막 울면서. 우는 거 아니야, 목사들은 막? 막 이러면서 막 우는 거 아니야? 아니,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나보고 목사님 잘할 것 같다고. 지금 너무 늦었죠? 목사님들 나이가 몇 살 정도 되지?
선생님이랑 동갑이에요.
서른 후반에서 마흔까지 될 수도 있어요.
진짜야? 아, 그러면 나는 씨, 아주 할아버지 목사네, 그러면. 어느 정도, 어, 이제 이 나이에 목사도 못하는 나이가 된 거야? 아씨, 안 됐고. 그럼 목사 위는 누구야? 교주? 교주? 어, 그거 괜찮네, 교주. 뭐 사이비 종교? 종교를 갖는 거. 아, 우리 여동생이 원래 종교가 걔 불교였는데 언제 또 걔는 또 천주교로 바꿨대? 나보고 오빠 성당 다니래. 뭔 소리냐 또? 그랬더니 너 왜 또, 너 원래 불교 아니었어? 내가 무슨 불교야? 아닌데 너 불교였는데? 나보고 천주교를 다니라는 거야. 내가 한마디 던졌지. 너 왜 그러냐? 아빠 피곤하게. 어? 종교를 우리 큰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큰어머니가 기독교였는데 아, 내가 피곤했어. 갈 때마다 그냥 내 이름 부르면서 하느님을 믿어야 된다. 경원아, 하느님을 믿어야 된다. 예, 예, 예. 어, 큰엄마 피자 사줄 거죠? 그래서 피자 사줘야지. 예, 예, 예. 그러고 피자 잔뜩 먹고서 네, 네 하고 기도하러 갈까? 그래. 아니요. 그러면 배 아파요 지금. 막 그러고 막 했는데 군대 있을 때요, 기독교 가면 왜 이렇게 사람을 귀찮게 해요? 좀만 졸만 하면 일어나래. 그 노래하래. 아무것도 뭔지도 모르고 박수 치면서 노래하는 거야. 어, 겁나 짜증나더라고요. 어? 음. 불교는 너무 눈이 아파서 안 갔어요. 빛에 머리가 반사가 돼갖고 계속 눈이 그렇죠. 자, 삼 번 밑줄 갈게요. 이거 무슨 밑줄어법이에요? Differentiate. 니네가 생각해봐 얘들아 이거. 자, 이럴 수도 있어요. 여기 보자. 스펠링이 에이티로 끝나죠. 스펠링이 에이티로 끝나면은 형용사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근데 형용사에 S 붙이는 거 봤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용사 밑줄어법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얘는 분명한 것은 뭐의 밑줄어법이야? 그러니까 문장 중간 일반 동사 현재형 밑줄어법이 맞지요. 그런데 앞, 그렇지. 앞에 and가 있으니 이 문제는 뭐로? 병렬 구조로 판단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after the cell has grown to the proper size. 각 그 세포가 적절한 크기로 자란 후에 its metabolism shift as. 자, 얘들아, metabolism 신진대사 수능 필수 단어고요. 수능 스카이 추천 단어에 나옵니다. 그것의 신진대사 신진대사가 바뀝니다. 자, 여기서 애들은 뭐로 쓰였니 얘들아? 접속사의 개념으로 쓰였네요. 왜요? it이 뭐예요? 얘가 주어고요. prepares가 동사니까. 이해가요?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도 쓰였어요. 어떤 거요? Either A or B 이런 식으로요. 됐니? 음. 선생님 로또 당첨되면은 화성으로 올게 나 혼자. 그래서 니네는 학원을 다녀. 내가 사십오 평짜리 아파트를 월 내가 살 이유는 없고요. 월세로 구매를 해서 월세로 살아서, 아 월세는 월세로는 짜증난다. 전세로 살아야겠다. 돈 나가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니네 맛있는 거 사주면 낫지. 전세를 구해놓고 책상을 꽉 채울 테니까 여기서 공부 끝나면 자습해 와서. 나는 안방에서 방음장치 싹 해놓고 영화를 보고 있을 테니. 그리고 질문할 거 있을 때 방해하지 마. 어? 영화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 그랬다가 질문, <laughs> 나한테 와서 질문해. 알았지? 좋은 아이디어지. 오늘 둘레였어. 아, 하나가 모자라네. 하나 내가 만들겠다. 여기 여섯 명 좀 이따 번호 나한테 문자로 보내주고요. 수업 끝나고 여기 다섯 명 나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제발 적중될 수 있는 번호를 보내주세요. 알았죠? 내가 저번 주 말고요. 저, 저, 저 삼 주 연속으로 지금 내가 짜증나 죽겠는데 로또를 못 사갖고. 근데 그 번호가 한 번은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와요 지금. 느낌이 지금 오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꼭 사야 돼요. 내가 머릿속에 집어넣은 숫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찍은 번호 한 장씩, 한 줄씩 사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찍은 번호를 세 개를 살 거예요. 근데 내가 말했잖아. 이 여섯 명이 찍어준 번호가 맞았어. 그럼 내가 말했지? 근데 뭐라 그랬지? 현찰로 백만 원씩 주고, 그 다음에 내가 선물로 해갖고 니네들 그 명품 내가 뭐 준다 그랬던 걸 기억하는데, 그지?
네, 청바지.
청, 아, 명품 청바지였나요? 어. 왜? 니네들 그 진짜야. 선생님이 요즘 옷을 안 입고 다녀서 그렇지 선생님 청바지들은 다 사십만 원, 오십만 원짜리예요. 음, 근데 지금 안 맞아요. 아니, 그거 입잖아요? 배가 터질라 그래요, 막. 그리고 막 숨을 못 쉬겠어요, 막 그거 입으면. <laughs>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거 사주면 되잖아. 그지? 당첨되고 나서 하자 이거자고. 좀 신중을 기해서. 머릿속에 이거 수업 들으면서 머릿속에 기억을 해놓으세요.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중에. 알았지? 그 의논도 하지 마. 부정타니까. 절대 의논하지 마. 그냥 니네가 생각한 번호만 나한테 문자로 보내주면 돼. 알겠지? 진짜 약속할게요. 알았지? 이거 준 거잖아요. 이거 준 거잖아요, 이거. 음. 자, 자, differentiate 일반 동사니 밑줄어법인데 병렬 구조야. 자, 볼게요. 신진대사가 변환을 합니다. 그것이 either A or B, A거나 B거나 분열할 준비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성숙하거나 그리고 differentiates into specialized cell. 특별한, 그러니까 특별하게 된 세포로 differentiate. differentiate라는 동사가 어떤 의미예요? 차별화하다. 그죠? 차이가 나다 이런 말이잖아요. 결국 얘는 뭐랑 병렬이에요? prepares. 그 다음에 matures. 그 다음에 differentiate. 여기다 알 수 있죠. 됐어요? 그래서 맞는 어법. 자, 사 번 밑줄. 오랜만에 나왔는데 자주 등장하는 어법은 아니었네요. 왜요? 우리가 문장 중간 what 밑줄 어법은 많이 했었거든요. 요번엔 what이 어디에 있어요? 문장 대가리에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문장 대가리에 있기 때문에 what이 중간에 있었으면 반드시 밑줄 친 what 앞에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What 앞에 뭐가 있어? 어? 어? 뭐, 동사만 있는 게 아니라 문장 중간 what 밑줄 어법했을 때는 앞에 단어가 중요했었잖아요. 그 앞에 단어는 명사. 자, 다시요. 다시 볼게요. 시간이 지나게 또 까먹 나오네, 얘들아. 봐봐, 얘들아. 자, 문장 중간 what이 있어. 어? 근데 여기에 밑줄이 쳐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앞에 단어가 중요한데 이 앞에 단어 자리에는 당연히 명사가 있을 수도 있었다고 그랬잖아. 그치? 근데 what 앞에 명사가 있으면 얘는 무조건 작살난 거라 그랬어. 관계대명사 what이 됐든 의문대명사 what이 됐든 얘네들은 명사절을 이끌어. 근데 what이 중간에 있어. 중간에 있으면 명사절은 명사는 주목보. 얘가 주어 자리에 있으면은 아니 아니 중간에 있으면 주어 자리 될 수가 없잖아. 그럼 목적 아닌 보어일 거 아니야. 목적어나 보어가 되려면 목적어가 되려면 일반 동사가 앞에 있어야 되고 타동사니까 보어 자리가 되면 비형 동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쨌든 간 동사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문장 중간에 what이었을 때 앞에 품사가 명사면 얘는 무조건 작살난다는 얘기죠.
Got it? 근데 만약에 도- 동사, 자, 동사가 있거나, 잘 들어. 동사가 있거나, 네, 그랬어요. 전치사가 있거나 ing인 동명사가 있는 경우에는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있는 경우에 얘가 맞는 어법이 되려면 what 다음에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어야지만 what은 밑- 밑줄 어법이 맞는 거라고 그랬다고요. 근데 얘는 중간에 있는 경우야. 자, 지금은 어떤 경우예요? 대가리에 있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얘 앞에는 어떤 단어가 형성될 수가 없다라는 점이야. Anyway, 어쨌든간 이 what은 아까 말했듯이 똑같아요. 주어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what일 수도 있고 또는 의문 대명사 what일 수도 있다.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 what이요. 알아들어요? 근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죠? 관계대명사 what이 됐든 의문대명사 what이 됐든 얘네들의 공통점은 둘 다 명사절을 이끄는데 명사절을 이끈다. 근데 명사절을 이끄는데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 명사면 무조건 뭘 떠올린다? 주어, 목적어, 보어를 떠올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가 어디 있어요? 문장 대가리에 있죠. 대가리에 있으니까 목적어와 보어는 아닐 거라는 얘기야. 결국 주어로서의 역할은 what일 거라는 거지. 근데 문제를 푸는 요령은 똑같아요. 앞대가리에 있는 이 주어 역할은 what이 맞는 어법이 되려면 똑같이 불완전한 문장이 돼야 되는데 무작정 들이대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볼게요. 좀만 집중합시다. 자, what에 밑줄을 쳐놨어요. 보기 좋게. 자, 얘가 what 절입니다, 여러분들. What 절. What 자체가 절을 이끌어야 돼요. 그럼 what 다음에는 주어 플러스 동사 또는 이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동사가 direct 나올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대가리 밑줄 친 what 다음에 첫 번째 보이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그 동사는 what이 이끄는 동사지 what 자체를 주어로 해서 이끄는 정동사는 아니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뒤에 분명히 정동사가 있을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정동사는 몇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동사 앞까지, 두 번째 동사까지 결국 이 덩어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덩어리가 뭐가 되는 거냐고, 얘들아. 주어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덩어리가. 알아들어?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저 what이 맞는 어법이 되려면 뒤에가 what 뒤에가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요소는 어디서 따지면 what 다음부터 이 문장의 두 번째 동사 전체 정동사 앞까지 이 자리를 따지는 거예요. 이 자리. 이 자리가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보자. What 다음에 보세요. What 다음에 어디서부터 cell, cell, metabolism and structure 여기까지네요. 됐어요? 보세요. 아, 일단 봐. 일단 봐. 동사 처음 나왔죠? 그죠? 첫 번째 동사예요. 두 번째 동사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should be complex. 오케이. 오케이. 동사 또 나왔어요. 그럼 이 동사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 문장의 전체 정동사요. 내 말 이해가요? 그럼 여러분들이 완전하다, 불완전을 따질 때는 여기 cell부터 어디까지 봐야 돼? 컴플렉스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물결 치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봐야 된다고, 이 부분을.
그러니까 이 물결 친 부분, 물결 밑줄 친 이 부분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를 따져줘야 된다고요. 근데 밑줄 친 what이 맞는 어법이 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어때야 돼요? 불완전해야 돼요. 한번 따져볼까요? Cell metabolism structure 주어 나왔죠. Should be 동사 나왔죠. 비동사의 보어 자리에 컴플렉스까지 있지요. 완벽한 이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사 번이 틀렸어요. 쌤 말 이해 가요? 그래서 얘는 뭐가 돼야 돼요? 답이 접속사 that이 돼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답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됐나요? 오케이. 요거 음 빨리 필기하시고 마지막 오 번 밑줄 건드리고 오늘은 끝낼게요. 자, 여러분들이 또 흥미로워하는 문제 나왔네요. 무슨 밑줄?
문장도 형용사 형용사.
자, 무슨 밑줄이요? 네, 형용사 밑줄 어법이요. 어차피 얘들아, 지금 이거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집에 가서는 여러분들 구간 설정해서 계속 볼 수 있잖아요. 네. 자, 문장 중간 형용사 밑줄 어법. 우리 제일 먼저 뭐부터 한다?
바로
바로 앞단어 이거예요. how나 however 없지요. 두 번째는요.
네. 앞뒤 방향.
앞에 일반 명사인가요?
아니,
아니요. 뒤에 일반 명사인가요? 아니요. 삼 단계요.
앞
앞에 동사가 이형식 강, 이형식 동사인가요?
아니, 음, 오형식.
아니요. 사 단계요. 오형식 동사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한마디로 얘는 빙신됐네요. 한마디로 뭐야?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일단 없어요. 근데 오늘 수업에서 업그레이드 시킵니다. 자, 일단 사 단계까지 없었지요. 그런데 앞에 뭐가 보였냐면 이 콤마가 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킨다는 게 뭐냐면 형용사 밑줄어법이 나왔을 때 우리가 거쳐야 될 how나 however, 앞뒤 일반 명사, 바로 앞에 이형식 동사, 그 앞에 건너뛰어서 오형식 동사, 이게 없는 경우에 혹시라도 니네들 그 근사치에 밑줄친 형용사 근사치에 콤마가 보였다라고 한다면 의심을 해본다. 뭐라고?
분사.
부대 상황 분사 구문으로 쓰인 형용사일 수도 있겠다라고 의심을 해보라고요. 그럼 얘가 부대 상황 분사 구문으로 쓰인 형용사가 되려면 일단은 콤마 앞에까지 문장을 잘라서 우리가 했던 패턴 그대로 받아들여 줘야 돼. 자, 볼게요. Even 심지어는, 자, 여기서 보는 거야. 여기서 The most complex cell has only a small number of parts. 어떻게 돼 있어요? 주, 콤마 ing 콤마 ing 없어요. 자, 두 번째 중간 콤마 앞에 잘랐을 때 완전한 문장 맞지요? 그러면 얘가 부대상황 분사구문으로 쓰인 형용사라는 건데 우리가 분사구문은 뭐로 시작해야 돼? 아이엔지로 시작을 해줘야 돼. 근데 니네들 눈에 아이엔지가 없잖아. 왜? 생략됐으니까.
요 사이에 being이 있었어요. 근데 being이 생략된 거예요. 왜요? 분사구문에서 being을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생략해야만 한다가 아니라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뭐냐? 중간 콤마 ing인 부대상관 분사구문이 되고 이때 be동사 다음에 be동사 다음에 보어로서 온 바로 뭐가 된다? responsible 형용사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 사이에 있는 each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내가 항상 강조하는 의미상의 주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각각 책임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요. 요거까지 하고 이제 끝낼게요. 이왕 나온 거. 여기 distinct라는 단어가 있는데 철자가 비슷하지요? 우리가 그 특강 시간에 매번 했던 게 바로 이거였는데요. 묶음 단어로 알아둬야 된다는 거. distinct, 구별되는, 뚜렷한 이런 뜻이잖아요. distinct가. extinct, 이건 멸종이에요. 멸종되는 멸종, extinct. 오케이? 소멸되는, 멸종되는 extinct. instinct는요. 본능이에요. 알았어요? 철자가 비슷해요. instinct, 본능, extinct, 멸종, 소멸, distinct, 독특한, 구별되는. 알았니? 이왕 나온 거니까 그냥 한 겁니다. 됐지요? 고생들 많았어요. 오늘 여기까지.